자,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은, 예, 오랜만에 돌아왔죠. 굉장히 또 예민한, 네, 전직업 평가 한번 해볼 예정인데요. 근데 이게 어쩌다가 또 생각을 하게 됐냐면은 맨날 물어봐. 유튜브, 트위치 생방송할 때 무슨 직업을 할까? 이 직업은 어때요? 맨날 물어보죠. 명령어를 만들어 놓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느낌표 카이저 이러면은 딱 카이저에 대한 한 줄 평이 나오는 거지, 생방송에서. 예, 그래서 전 직업을 한 줄로 딱 요약할 수 있는, 평가라기엔 살짝 애매하긴 한데 그런 명령어를 한번 만들기 위해서 그 명령어를 어떻게 만들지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전체 직업을 가야 되는데 막 너무 진지하게 하는 것보다는 약간 좀 위트 있게 재미있게 좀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예를 들어서 느낌표 스커 이렇게 명령어를 치면은 그냥 이제 후딜 이렇게 나오는 거야. 뭐 이런 거 가지고 뭐라고 하시는 <laughs> 뭐 요 정도는 괜찮지 않나. 딱 한 줄로 요약할 수 있거나 아니면은 단어로 요약을 할 수 있다면 참 좋을 수 있을 것 같거든. 예, 뭐 일단은 처음부터 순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류 한번 볼까요? 전사류는 히어로라 붙어 보면 되겠죠. 한 줄로 딱 요약할 수 있는 말을 해야 돼. 아, 처음부터 근데 솔직히 좀 막히긴 한다. 히어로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 무난한 순수 딜러지. 무난하다기보다는 강력한, 쉽고 세다. 이렇게 이제 보면은 될 것 같아요. 되게 근본이죠. 팔라딘. 그래, 팔라딘은 그래도 좀 정체성이 대단하지. 안 죽음. 일단은 하위 보스에서 죽을 일이 잘 없긴 하죠. 팔퀴벌레. 그냥 진짜 굉장히 간단하게 그런 식으로 갈까? 팔퀴벌레? 그 다음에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 좀 극딜 좀 세지 않나? 리인카 딱 터지면은 진짜 한방딜은 되게 세긴 하던데, 가장 긴 무적기 한방딜 아주 쌤. 불독 같은 경우에는 평딜의 딜 압축이 잘 되어 있음. 뭐 요 정도로 그러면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썬콜 되게 이쁘지. 스킬 이펙트가 되게 이뻐. 그리고 극딜이 아주 쌤. 극딜이 아주 강력함. 자, 비숍. 비숍은 그냥 이제 힐러죠. 프레이라고 쓰면 잘 모르니까는 딜뻥 파티 util healer. 요런 식으로 갑시다. 신궁은 좀 이제 거리 조절을 하면서 멀리서 때려야 되죠. 멀리서 때리면은 더 딜이 올라간다는 거를 표현할 수 있지. 자, 그 다음 보우마스터. 자, 너무 약하죠. 자, 패스파인더. 패스파인더는 좀 그래도 되게 무난한 직업이죠. 궁수류 중에서는 좀 상위권에 속하긴 하는데 사냥 보스, not bad, 무난한 직업. 요 정도로 적어 놓도록 하죠. 나이트로드는 확실히 쓸 수 있어. 극딜 최강 대신 물몸, 요런 식으로 적어주면 좋을 것 같고, 듀얼 블레이드는 짧은 쿨 딜링기, 좋은 util과 좋은 성능, 뭐 요 정도로 보면 좋지 않을까. 섀도어는 260 레벨 이전 광부라고 적어 놓도록 하죠. 보스도 나쁘지 않음. 캐논 슈터는 진격 캐논 유튜브 링크 걸어 놓자. 바이퍼는 이렇게 적어놔도 별말 안 하지 않을까 사람들이. 아니 쓰레기 받잖아. 솔직히 바이퍼는 하면은 지금 당장 그렇게 좋지 않아. 여러분들 아직 뉴비들이 바이퍼를 선택하고 싶은데 이 글씨 세 글자로 인해서 바이퍼를 하지 않고 다른 직업을 하게 되어서 보스 할 때 굉장히 행복함을 느낀다면은 그것만으로 저는 만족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캡틴. 캡틴도 약간 좀 극딜 one tool이긴 한데 극딜 직업인데 딜이 많이 세진 않음. 그러나 util은 not bad. 소울 마스터. 보스에서 강제로 점프함. 미하일입니다. 나도 안 죽고 보스도 안 죽고. 미하일 다음은 플레임 위자드죠. 서포트 1tier. 자체 성능은 별로. 자, 그 다음은 이제 윈드브레이커 가도록 하겠습니다. 생존은 되게 좋은데 딜이 약해. 극딜도 약해. 나이트 워커. 보스 할 때 스킬 쓰면서 점프해야 됨. 스트라이커. 스트라이커는 좀 길게 적을까? 엄마 저 아저씨 튕겼나봐. 얘야 저건 튕긴 게 아니라 후딜이란다. 네, 이렇게 적어놓도록 하죠. 블래스터입니다. 캔슬하면 1tier. 손이 너무 아파요. 자, 다음은 이제 배틀메이지인데 서포트 1tier. 얘도 서포트 1tier로 적어놓죠. 팔 짧고 텔레포트로 딜하죠. 자, 이제 다음은 와일드 헌터. 하울링 가능하신 분? 버프 주셨으면 파탈해주세요. 이제 메카닉. 오, 굉장히 좋은 직업입니다. 메카닉은 1tier 서폿인데 자체 성능도 좋음. 극딜 좋고 안정성 최강. 근데 이제 못생김. 예, 못생긴 건 인정하죠. 제노는 근데 쓰레기 직업 이러면 너무 많지 않나. 스커 바이퍼에 비빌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하이브리드 직업. 힘, luck, 덱 모두 사용. 데몬 어벤져. 메이플 최약 극딜. 극딜 최약체. 데몬 슬레이어. 블루블러드 one tool이긴 한데 쉐파 유지하기 개힘듦. 뭐 섀도우 파트너랑 거의 별반 차이 없는 스킬이기 때문에. 다음은 아란입니다. 한방딜 개쌤. 나름 괜찮은 직업이지. 에반 이번에 딜 상향 패치 먹고 나서 좋은 직업의 축에 들어간다고 봐요 나는. 용이 공격하고 본체는 생존하기. 자, 이제 다음은 이제 루미너스인데요. 암흑 면역, 텔포 개답답함. 이렇게 적어 놓도록 하죠. 자, 다음은 메르세데스입니다. 스킬을 사용하는데 필요한 높이가 부족합니다. 팬텀, util 최강 덕분에 실전 성능 1tier. 자, 다음은 은월입니다. 서포트 애매하고 딜도 애매하고 타격감이랑 컨셉은 good. 카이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속형 딜러. 변신하면 기동성 개좋음. 자, 다음은 카인. 얘도 극딜 one tool이야. 운용법 조금 어려움. 카데나는 평캔을 사용하여 강력한 실전 딜.
대신 util은 좀 부족함. 그 다음은 이제 엔젤릭 버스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얘는 그러면은 스타버블 링크 걸어놓자. 다음은 이제 아델 보도록 할게요. 아델. 뉴비라면 이거 하세요. 요렇게 넘어가자. 아, 좋아 좋아. 아델 좋다. 자, 다음 일리움. 일리움은 사실상 성능 자체는 괜찮은데 못생겼어. 이거는 내가 조만간 일리움 영상을 리뷰 영상을 찍을 거거든. 그 이후에 업데이트를 하는 걸로 하자. 아직 잘 모르겠다고 좀 써놓을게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자, 다음은 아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극딜이 아주 세요. 3대장에서 안 내려왔지. 극딜은 나로 다음 극딜이고 평딜도 나쁘지 않고요. 다음은 이제 라라. 라라도 추후 업데이트 하는 걸로 하죠. 그냥 요 정도 멍청이 정도로 써놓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라라도 솔직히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평가를 내리기가 좀 애매하다고 봐요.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좀 더 이제 개발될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호영, 메이플 3대장 중 하나, 이렇게 적어 놓도록 할게요. 다음은 제로입니다. 전직업 가장 긴 bind, 파티원들이 딜 넣기 쉬움, 요 정도로 하면 되지 않을까. 키네시스, 사냥 좋음, 보스는 뇌지컬이 필요함, 요 정도로 평가를 해주면 되지 않을까. 하여튼 여러분 일단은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전직업의 명령어, 여러분들이 되게 좀 쉽고 간편하게 유튜브나 트위치 생방송에 오셔서 느낌표 직업을 적으셔서 명령어를 통해서 한 줄 평가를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명령어를 만들어 봤는데요. 혹시나 뭐 좀 저가 보다가 또 이제 업데이트할 부분들이 있으면은 계속 수시로 업데이트를 할 거고, 그 다음에 혹시 이제 영상에서 모든 직업들이 다 안 나갈 수 있거든요. 영상에서 확인하지 못한 직업들이 있다 라면은 그런 직업들은 생방송에 한번 찾아오셔서 제가 트위치 설명란에 트위치 링크 남겨드릴 테니 생방송 하실 때 트위치 찾아오셔서 한번 직접 명령어를 써보시길 바랍니다. 하여튼 그러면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I won't look back. 'Cause I won't look back. I won't look back.